<名> <laughs> あ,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<laughs> 大阪で6年ぶりです大阪のライブはいつも暑いです <laughs> 3回目私たちが大阪にコンサート3回目 미즘에이어머이 때가 어 많くて 今回の이イブ準備をしながらまた来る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여러분 즐거운 시간을 過ご시 て 있습니까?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어 한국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좋고 이렇게 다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공연을 보니까 더 즐겁네요 네. 어, 한국에서도 즐거웠지만 다같이 모여있는 모습 보니까 역시 내 팬이 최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, 더 자주 올게요 네, 이번엔 정말로 음, 저희끼리 인터뷰할 때 이번에 오고 싶다, 공연하고 뭐, 싶다, 투어하고 싶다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정말로 이렇게 시간이 너무 오랫동안 걸려서 오면은 음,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아, 좀 아쉬우니까 저희는 앞으로 좀더 많이 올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